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이제 저녁 시간이 지난 건가? 하여튼 저녁 지금 퇴근하고 저녁 식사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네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또 천회장의 꾀꼬리 같은 목소리 <laughs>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꾀꼬리가 되고 싶은 목소리죠. 꾀꼬리 목소리가 아니라 꾀꼬리가 되고 싶다. 여러분도 그렇죠? 저도 그렇고 또 모두 꾀꼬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주식은 <clears throat> 주가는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코스피 1.1% 올랐고 코스닥도 한 2.77% 올랐습니다. 빠지는 듯 하면서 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삼성은 배신을 땡겼어. 또 삼성한테 또 뒤통수 맞네요. 제대로. 참 어이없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그 관련된 이야기는 나중에 제가 차후 또 한번 얘기를 할 거니까 기다려 주시고, 오늘 보니까 그 매일 100주씩 산다. 이 100주씩 사는 그런 개미들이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 개미들은 뭔데 100주씩을 샀느냐? 셀트리온 개미들이에요. 보니까 삼성전자 개미들은 아니고 셀트리온 개미들인데 적극 매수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회사 합병이 결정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4일 6% 넘게 올랐어요. 모처럼 상승세를 이제 탔습니다. 전날에 국민연금공단이 합병안에 기권표를 던졌어요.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가능성이 커졌는데 회사 측이 자사주 매입에 나서고 일부 기관 역시 매수에 나서면서 이를 뭔가 방어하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이날 셀트리온은 전일 대비 6.76% 올라서 15만 100원에 마감을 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7.35% 올라서 67,200원에 장을 마쳤고, 셀트리온 헬스그룹이 지난 8월 두 회사의 합병을 의결하면서 그 제시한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가격이 15만 813원 됩니다. 그래서 67,251원에 근접을 한 거죠. 주가를 끌어올린 것은 셀트리온의 그 자사주 매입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래도 매입을 하네요, 자사주를. 대신증권에 보니까 이날 셀트리온은 자사주를 21만 5,387주, 헬스케어는 24만 4천 주를 매수를 했어요. 이날 종가 기준으로 계산하니까 각각 323억 원, 163억 원어치인데, 기관 역시 이날 <clears throat> 상승세에 힘을 보탠 거예요. 보탰고, 기관은 셀트리온을 135억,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141억 정도 순매수를 한 거죠. 전날에 셀트리온 그룹은 주가 부양을 위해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사주를 각각 3,450억, 한 1,550억 정도 신규 매입을 했는데요. 기존 자사주 물량 3,600억 원은 소각하겠다, 그렇게 이제 밝힌 겁니다. 이렇게 전날 두 회사 주가는 합병안 통과 소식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이 1.1%, 헬스케어가 1.4% 정도 하락을 했어요. 약세를 보였는데, <clears throat> 셀트리온이 지분의 7.43%를 쥐고 있는 최대 기관 투자자 국민연금공단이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를 위해서 그 합병안에 기권표를 던졌다, 그런 소식이 알려지면서요. 셀트리온 주가가 합병안 통과 후에도 청구권 행사 가격보다 낮다면은 국민연금으로서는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이 이득이겠죠. <clears throat> 국민연금이 이제 셀트리온 지분에 대해서 청구권 행사를 하면은 셀트리온 그룹이 지출할 매수 청구권 대금이 한 1조 6,404억 정도로 셀트리온 그룹이 제시한 한도 1조 원을 크게 넘깁니다. 증권가에서도 두 회사 주가가 매수 청구권 가격을 밑돌더라도 현재와 같이 큰 차이가 없으면은 국민연금이 실제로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2016년에 미래에셋증권하고 <laughs> 미래에셋대우의 합병 당시에도 반대 의견을 냈는데 이후에 두 회사가 주가 상승을 하자 보니까 뭐 주가 상승 이익이 더 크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청구권 행사를 포기했고, 국민연금의 의사결정을 참고할 일부 기관들 역시 국민연금과 비슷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한투에서는 그 2014년 삼성중공업, 삼성엔지니어링 합병 때에는 주가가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 가격보다 각각 4.4, 6.6%가량 낮아지다 보니 결국엔 국민연금이 청구권 행사했어요. 주가 흐름이 기관의 청구권 행사를 결정할 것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이렇게 셀트리온 그룹이 적극적으로 주가 부양에 나서다 보니 소액 주주들도 주식 매입에 나섭니다. 이날 셀트리온 주주들이 종목토론방에는 오늘부터 다음 달까지 13일까지 매일 100주씩 매수하겠다. 개미들이 한 주 사기 운동을 펼쳐가지고 공매도 세력을 엄벌해야 한다. 이런 등 이렇듯 개미들의 매수를 독려한 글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하여튼 <clears throat> 합병을 하면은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참 아주 흥미롭네요. 내가 볼 때는. 주가가 좀 오르면 좀 좋은 날도 있겠죠. 하여튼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과연 진짜 오르냐 떨어지냐, 떨어지면은 뭐 진짜 기분 나쁘겠죠. 오를 것 같아요. 좀 오를 것 같아서 아주 주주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라고 봅니다. 뭐 기회 되면은 빨리 이제 팔고 튀어야겠죠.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최근에 또 은행권이 경쟁적으로 예금금리를 올리고 있더라고요. 적금금리는 반년 넘게 제자리 걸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적금의 가입 규모가 예금의 20분의 1 규모인데다가 자금 운용의 편리성이 예금이 더 크기 때문에 은행들이 금리 인상에 뭐 나서지는 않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금융권에 따르니까 5대 은행의 주요 정기예금 상품 최고금리가 연 4.0에서 한 4.05%에 형성이 됐는데, 이는 한창 시장금리가 하락하던 5월 초에 비해서 은행별로 0.5에서 0.65% 정도 <clears throat> 상승한 것이 그 이유인 것 같아요. 하여튼 반면에 같은 기간에 5대 은행의 주요 정기적금 상품 최고금리가 3.65에서 4.4%, 5월 초와 비교했을 때 변동이 적었다 그럽니다. 이 적금의 금리가 오르지 않은 것은 적금금리가 예금금리와 달리 시장금리에 직접 연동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예금은 일반적으로 금리는 그 은행채저 1년물하고 국고채 등을 반영을 해서 은행들이 정한 계산식에 따라 가지고 은행별로 매일 혹은 매주 정해진 일정에 맞춰가지고 산출된답니다. 이에 하루 사이라도 시장금리 변동폭이 크면은 예금금리는 등락이 클 수밖에 없겠죠. 등락이 좀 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은행 1년물 금리가 지난 5월 4일 3.6에서 지난 20일 4.108%로 0.508% 상승을 했네요. 실제 예금금리 인상폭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불안하거나 투자가 좀 힘들다는 분은 그냥 예금, 적금 넣으십시오. 그게 오히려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하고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